지금 삼억 있는데 이거 메시 팔면은 무조건 돈 되는데 이거? 그지? 아, 저 메시, 아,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걸 고민을 해야 될 게 메시, 네이마르, 손흥민이거든? 그럼 손흥민을 산다고 치면은 메시하고 네이마르를, 아, 메시 쓴 지 얼마 안 됐는데, 아, 근데 손흥민 너무 사고 싶어. 근데 나는 말했잖아, 여러분들. 나는 진짜 좋다고 생각하는 건 진짜 산다니까, 여러분들. 분석할 때 내가 좋다고 한 건 진짜 사, 나는. 아, 손흥민 너무 사고 싶은데, 지금. 메시를 팔라고? 아니, 근데 스탯만 보면은 사실 메시가 넘사긴 해. 양발 느낌으로 가자고? 근데 따지고 보면 네이마르가 삼 카 만들기도 좀 괜찮긴 해서. 아, 근데 삼 카 만들어도 급여는 어차피 무조건 돼. 둘 중에 누굴 바꾸나. 랭커 중에 너만 메시 쓴다고? 아, 근데 메시가 좋긴 존나 좋긴 한데. 근데 메시가 존나 좋긴 해서, 아, 네이마르도 좋은데. 아, 씨. 어차피 이거 급여는 그럼 삼이나 남네? 와, 나 급여 삼이나 남아. 지금 벌써 어차피 백칠십이니까 그럼 삼 남으면은, 아, 지금 너무 고민이 돼요, 지금. 아, 손흥민을 살긴 살 건데, 아, 메가, 나, 지금 어떡하지? 야, 이거는 좀 고민이 된다. 손흥민 지금 살 건데, 메시를 팔고 살지, 손, 네이마르 팔고 살지, 어차피 돈은 되거든? 스탯에 너무 의존하지 말라는 신보석, 보석이 명언이 있다고? <laughs> 자기야, 메시, 네이마르 둘 중에 누구 팔아야 돼? 아, 네 시 말고 지금 시간 두 시야. 메시, 네이마르 둘 중에 하나 팔아야 돼.
네이마르.
네이마르? 왜?
이름이
이름이 안 좋아서 팔라는데? 좀 고민되긴 한다. 아니, 왜냐면 둘 다 너무 좋아하는 선수라서. 양발 조합으로 가? 그래, 양발 조합 가자. 그냥 메시 팔자. 아, 근데 메시 샀다 팔았다 한 삼백 번을 해버리네. 와. 아, 씨발, 이걸 누르기, 아예. 아. 그 선수 가시죠. 오억 사천칠백 가시죠. 드디어 그를 영접했습니다. 나는 여러분들 진짜 좋다고 하는 거 산다니까 말했잖아, 여러분들. 손흥민 강화하라고. 아, 일 카만 쓸게 일단은. 왜 그러면 지금 돈이 안 돼서 차라리 돈나룸마를 칠 카 만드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 삼 카 쉽게 만든다고? 야, 지금 있는 애들로도 가능한가, 손흥민? 손흥민 오버롤 좀 낮긴 해서. 어, 그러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붙지 않을까? 근데 재료값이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이 정도면? 드릴게요. 이거 그냥 이걸로 사서 하는 게 더 이득일 것 같은데. 천만 원짜리는 너무 아까우니까 하나만 더 사자. 세 칸만 채울게. 아니, 이 정도만 채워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야. 이 정도만 채우면 무조건 되잖아, 이거는. 그지? 이 칸은 솔직히 잘 이 정도면 되고. 무조건이지, 이 정도면. 그치, 그치. 아, 흥민이 안녕? 그 다음 애들이 천만 원이니까 그 다음 애들 거 이거 쓰면 되겠네.
야, 이건 안 되지? 야, 이거 될까? 그냥 재료 사라고? 구십삼이 한 칸이야? 싼데? 구십삼이 한 칸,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다섯 개 채, 채울까, 그냥? 불안한데? 일, 이, 삼. 이거 안 되겠지? 아유, 그래, 그래. 너무, 너무 욕심 부리지 말자. 그냥 욕심 부리다가, 그지? 안 되는 바에는 그냥 한 방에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긴 해. 상식적으로. 돈 몇 푼 아끼려고 하다가, 어, 망할 수가 있다고. 그치? 야, 이거는 되겠지? 야, 이건 되겠지? 이거 거의 뭐, 이 정도 차인데? 불안하다고? 그냥 풀로 가라고? 그러면은 구십, 이거 하나 넣어야 돼. 구십사짜리. 불안한데? 또 여러분들이 또 그러니까 또 불안하네. 이걸 일단 붙여볼까? 혹시 모르니까. 이게 만약에 이 카로 되면 되잖아. 그렇지. 머리 좋았다. 머리 좋았어. 머리 좋았어. 이렇게 하면 다섯 칸. 오케이. 됐어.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손해야? 어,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아니다. 어, 씨발, 좆될 뻔했다. 아, 좆될 뻔했다. 어, 큰일 날 뻔했다. 와, 얼음을 존나 깠네. 어, 이거 다섯 칸. 야, 이건 되겠지. 야, 이거는 상식적으로 막말로 안 될 수가 없는 그런 라인이야. 자, 흥민이 삼 카 가보자. 하트. 나도 하트야. 아, 개씨부레. 아, 좆됐네. 아, 진짜 존나 아깝네. 야, 세 칸만 채우고 일단 갈게. 아, 어떡하냐. 아, 진짜 존나 아깝네. 아니, 씨! 아, 이거 돈 너무 나가는데, 이거. 네 칸만 채울게, 네 칸. 야, 이건 돼, 이건 돼, 이건 되지. 이건 되고. 아니, 씨! 아니, 개 씨부랄 새끼, 이거 진짜 왜 그럴까? 아, 나 진짜 좆됐네. 아, 지금 얼마나 날린 거야, 이거. 아, 다섯 칸 채우기 존나 아까운데? 야, 이번에 세 칸으로 되지 않을까? 이번엔 되겠지. 야, 이번엔 될 거야. 지금 두 번 터졌는데 이번엔 될 거야. 아마 이번에까지 안 되면 말이 안 되고, 이번엔 돼, 이번엔. 아, 이번엔 된다니까? 아이씨!
아, 씨. 일단 하지, 하지 말자. 일단, 일단 그게 주, 중요한 거 아니니까. 일 카도 좋아요. 네, 일 카도 보니까요. 일단 지금 돈을 좀 아껴야 돼요. 지금 칠천만 원밖에 없기 때문에 돈을 좀 아끼다가 갈게요.
창현님 후원 이천 개 감사합니다.
자, 일단 가볼게요. 자, 자, 삼 카 안 됩니다, 제 보기엔. 원창의 프로의 자존심이 있지, 여기서 멈춘다고? 아니, 이건 뭐 게임하는 것도 아닌데 뭐 자존심이 있습니까? 자, 가자, 가자. 손흥민 일 카로 한번 써봅시다. 자, 슈퍼선, 슈퍼선, 슈퍼, 슈퍼선, 선, 슈퍼선, 슈퍼선. 자, 가자. 야, 상대 고작 티씨 앙리라고? 손흥민이로 간다. 에이, 보여줄게요. 이제 킹흥민. 가자. 킹흥민. 싸, 킹흥민. 아하. 어, 손흥민 십 번. 존나 안 어울리고. 손흥민 등번호 바꿔줘야겠다. 흥민손 지금 십 번이야. 지금 다 뒤졌어. 자, 흥민손. 흥민손 크로스까지! 아우, 까비. 흥민손이 슈팅이 뒤진다니까, 진짜. 됐다. 흥민손! 손흥민. 슈퍼손, 슈퍼손, 슈퍼, 슈퍼손, 손, 슈퍼손. 여러분들, 내가 왜 흥민이를 샀는지 이제 아시겠습니까, 형님들? 예? 진짜, 물론 엘에이엠, 알에이엠의 손흥민이 더 좋긴 한데, 이, 요번 토츠 손흥민은 진짜 움직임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선수였어요. 그는 손흥민. 좋아, 라파엘 바란. 뭐? 좋아, 네이마르. 근데 삼카 쓰고 싶긴 한데 삼카 잘 안 되네. 네이마르는 삼카 존나 안 내던데. 손흥민! 아우, 까비. <laughs> 어, 손흥민 너무, 너무 지금 손흥민이 잡는 순간 슈팅만 하고 싶네. 슈팅 마법에 걸렸어.
아니, 모나다리야? 오케이. 어, 손흥민 언제 내려왔어? 근데 얘가 약간 엘엠알엠 쓰면 존나 안으로 들어와서 비에라랑 교차가 존나 되긴 하더라, 저번에도. 안으로 되게 많이 들어오고 많이 좀 내려오는 느낌이 있어서. 네? 근데 손흥민 슈팅이 진짜 너무 좋아서. 가자, 흥민손. 흥민손. 가자, 흥민손. 흥민손. 흥민손 크로스까지! 굴리트! 아, 이거는 사실 굴리트가 잘못이죠. 흥민이가 너무 잘해줬네, 이거 크로스까지. 재밌는데? 역시 손흥민이야. 가자, 흥민손. 흥민손. 흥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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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민! 다시 잡고. 손흥민 제트디! 와! 아니, 제트디가 돼버리네. 이게 바로 흥민손이야, 여러분들. 예? 제트디가 되잖아, 흥민손. 한 경기에 D슛, 왼발슛에 제트디까지 다 보여줍니다, 흥민손. 흥민손. 조금 아쉬운 게 움직임은 조금 아쉽죠? 저번에 분석에서 나와있듯이 확실히. 가자, 흥민손. 흥민손 그냥 사자마자 해트트릭 아닙니까? 아닙니까? 흥민손! 까비. 손흥민 여기 딱 푸티 자리에 있으면 걔 오, 오진다. 흥민 이거 손흥민이다. 손흥민! 아씨. 얘들아 미안하다. 지금 손흥민 잡으면 무조건 슈팅하고 싶다. 손흥민 개 좋네 진짜. 슈팅, 슈팅이 진짜 최상급이라니까 손흥민은. 여러분들. 분석할 때 너무 좋아가지고 샀습니다 여러분들. 손흥민. 너무 손흥민이에요. 응? 응? 손흥민. 손흥민 귀찮으니까 그냥 때려. 들어가. 어우, 그 끝까지 갈 필요가 없어 손흥민은. 와, 안 밀려. 와, 오진다 진짜. 와, 안 밀려.
오, 저 오지네. 상대 앙리 오칸데. 아이고, 아이고. 너무 좋다. 너무 마음에 든다. 아, 진짜. 아, 메시가 좀 아깝긴 하죠. 사실 메시도 너무 좋은데. 아, 근데 손흥민 너무 이번에 터치 너무 좋아가지고. 존나 안 뛰죠? 손흥민? 손흥민 약간 침투를 좀만 더 잘해주는 선수였으면 좋았을 텐데. 침투를 막 많이 하는 스타일까지는 아니라서 많이 내려오기도 하고. 수비 가담은 좋아요. 되게 많이 내려왔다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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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야, 손흥민 몇 번 줘야 되냐? 손흥민. 손흥민! 아, 진짜. 너무 때리고 싶네. 자, 손흥민 크로스까지. 굴리트! 손흥민 이 골에 일 도움. 이게 바로 손흥민. 십 번 네이마르 주고, 손흥민 칠십칠 번 줘야 되나? 손흥민은 지금 칠 번이는데. 근데 호날두를 이길 수는 없지, 막말로. 손흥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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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상대도 다 아는 것 같아. 상대 지금 손흥민한테 지금 골 먹고 지금 멘탈 나갔다니까? 손흥민. 아이씨, 까비. 와, 손흥민 근데 수비가 다 지려. 존나 내려가지고. 와, 손흥민, 손흥민 여기 있어. 그러니까 손흥민 약간 알엠 했으면은 되게 중앙으로 되게 많이 들어오더라고. 손흥민이. 이거 봐. 비에라랑 교차 존나 해. 측면에 위치 지금 걸어놨는데도. 아, 왜? 손흥민 국대 십일 번이라고? 뭔 소리야? 응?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아이. 자, 오케이. 그래도 두 골에 일 도움. 등번호 줘야지. 네이마르 십 번 가자. 네이마르 원래 십 번이니까 손흥민은 약간 칠십칠 번으로 가. 칠십칠. 멋있잖아. 예, 이렇게 가면은 또 깔끔하네요. 아니다. 굴리트 십 번 주고 네이마르 십일 번 가. 그러면 야, 완성. 칠십, 십일, 칠십칠, 십칠, 사, 십이, 삼, 오, 이. 오케이!
Let's go show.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 Let's go show. 화려한 조명 속에 이제 막이 오르면 내게 보여줘 너의 꿈을 지금. Let's go show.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